시작, 시작, 시작. 와이파이가 잘 되나? 안녕. <laughs> 잘 들려요? 아니, 오백 일이라 그냥 목소리 들려주고 싶어서 좀 이따 나가기 전에 잠깐, 진짜 잠깐이야. 잠깐 켜봤어. <laughs> 아니, 나가기 전에 잠깐. 또 한 열두 시니까 잘 시간일 텐데 내 목소리 듣고 자면 기분 좋잖아. 오백 일 축하 축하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오백 일 축하햄. 오백 년만 더 봅시다. 좋아요. 아직 이렇게 부족한 저이고 저희 올아워즈지만 항상 우리 미닛들이 이렇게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I'm so proud of you. Thank you. 앞으로도 진짜 잘 부탁해요. 정말 더 열심히 더 잘할 테니까 오래오래 봅시다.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요? 잘 준비하고 있었으려나? 오백 일이니까 오백 원 보내준다고요? <laughs> 계좌번호 부르면 되는 거예요? <laughs> 진짜 자려고 했습니다. 잘자 누나. 내 꿈 꿔. <laughs> 부끄럽다요. 아, 카카오페이로 보내준다고? 버블페이 이런 것도. <laughs> Good night, baby. 아니, 아직 과제 못했어요. 과제가 아직 여기는 다섯 시 육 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따 밥 나갔다 오고 밥 먹고 나서 그 다음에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아니, 과제가 그 비밀입니다. <laughs> 그래 그래. 그죠. 오백 일 기념 비밀입니다. 굉장하군요. 이 얘기를 다음에 또 오백 일 비밀 뭐야? 이게 빨리 바, 밝힐 수 있는 날이 오기를. <laughs> 오늘의 티엠아이 방금 나갔다 왔는데요. 수박 주스를 사 먹었습니다. 보틀에 담겨있는 수박 주스를 사서 먹었고요. 아까 들어오면서 수박을 또 하나, 민재 버블 라이브 중일 때 수박을 하나 또 사서 먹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폴란드에 있는 수박 제가 씨를 말릴 것 같습니다. 씨를 말린다기에는 여기 수박에는 씨가 다들 없다고, 없더라고요. 이미 말려져 있는 씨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수박 때문에 어떡하지? 약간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손톱 먹고 쥐가 똑같이 변해서 막 그런 거. 그 제목이 뭐더라? 거의 이거는 지금 수박씨 계속 이렇게 뱉다가 그거 먹고 이건우 돼서 대단한걸? 그래서 수박씨를 잘 모아서 버려야겠다. <laughs> 이건호가 둘 오히려 좋지. <laughs> 아, 그것도 나쁘지 않은 거려나? 이건호가 둘이면은 그렇네. 여러 지역에서 이건호를 볼 수 있겠다. 오니가 보낸 사진 봤어요? 아니 갑자기 안겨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 하길래 안아줬죠. 심지어 그거 처음 두 번째 찍은 사진인데 처음에는 아 좀 약간 잘못 안 나왔는데 해서 두 번째 오니가 다시 찍자 그래가지고 다시 찍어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 날 너무 좋아하네. 어, 그리고 제이든이랑 횡단보도 사진도 되게 여러 장 찍었는데 그게 제일 잘 나와서 그걸로 올렸어요. 이게 바로 올아워즈 리더의 권력. 그럼요. 나한테 안겨. 빨리 와. 누나 나 팔 떨어지겠다. 빨리 와, 안겨. <laughs> 아니 제가 봤는데 누나라는 말을 하는 거를 되게 우리 미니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<laughs> 들켰죠? <laughs> 아니면 공평하게 반말 버전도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일 번 버전. 누나, 나 발 떨어지겠다. 빨리 안 와. 이게 일 번 버전이고요. 이 번 버전. 동갑과 연하 버전입니다. 야, 안겨. 안 와? 그럼 내가 가지 뭐. <laughs> 이런 느낌입니다. 거의 <laughs> 그죠. 공, 공평하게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어, 재밌네. 약간 그렇죠. 약간 미연 씨 스타일. <laughs> 아니면 애기야라고 불러드릴까요? <laughs> 아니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좋네요. 다들. 아니, 오늘 여기는 비가 엄청 와요. 근데 신기한 게 비를 맞으면서 다들 신경을 안 쓰고 걸어 다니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신경 안 쓰고 걸어 다녔어요. <laughs> 제가 비 맞는 거를 어렸을 때 이후로 처음 해보는데 아침에 나시만 입고 수박 사러 나갔다 왔다가 추워가지고 잠옷이거든요, 사실. 아, 한국 진짜 덥다고. 큰일이네. 맞아요. 민재 라이브 할 때 갔다 온 거였어요. 아니, 그 족발이 너무 먹고 싶은 거 있죠? 너무 먹고 싶어요. 배고프다. 좀 있으면 점심 먹으러도 나가야 돼서. 진짜 큰일 났네. 아우터 엄청 많은데. 반팔 안, 아, 들고 왔다. 또 마드리드에 가니까 제 축구 유니폼도 들고 왔어요. 키힛. 아, 원래 제가 이런 아우터를 별로 막 안 들고 다니는 타입이어서. 아니, 어제 오랜만에, 아니, 여기는 시차가 맞으니까 아, 아홉 시쯤에 막 축구도 볼 수 있고 그렇더라고요. 원래 제가 한국에 있으면 절대 안 보는데. 어, 맞아요. 레알 마드리드. 어제 현빈이랑 정민이랑 봤어요. <laughs> 이제 진짜 진짜 곧 나가야 돼서 진짜 잠깐 오백 일 축하도 하고 잘 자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킨 거라. <laughs> 이제 진짜 인사해볼게요. <laughs> 고마워요. 오백 일도 행복하게 같이 보냅시다. 잘 자고. Good night, baby. Bye bye.